자, 이번에는 또 멋쟁이 가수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정섭 가수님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여기 오늘 처음 오셨죠?
예, 처음 왔습니다.
네, 전에 혹시 유튜브는 한 적이 있습니까?
예, 한번 작년에 한번 했습니다. 예, 우리 한샘하고 같이 한번
아, 했습니까? 아, 그래서 제가 몰라 뵀네요. 예. 아, 어떻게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했습니다. 별 말씀. 예, 영광입니다.
아, 옆에서 보니까 굉장히 미남이시네. 네. 이 잘생기신 분들 보면은 저는 좀 기분이 별로 안 좋더라. 어쨌든. 네. 아, <laughs> 네, 뭐 잘생기려면 잘생기든지 아니면 남보다 키가 크든지 이래야 되는데 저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이래서 정말 좀 죄송합니다. 어쨌든.
무슨 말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그냥 나오시는 분들이 또 처음 나오시든지 또 첫 무대에 이렇게 서시면은 약간 긴장이 안 되겠나 싶어서 제가 또 실없는 소리를 한 번씩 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괜찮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까 그 리허설 할 때 잠깐 들어봤는데 목소리가 아주 좋으시더라고요. 네, 자, 우리 더하기 곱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니다. 네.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에게 묻지 마라. 내 나이 네 나이 더한 것보다 네 나이 내 나이 곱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은 안 해도 더 많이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또 다른 사랑 어디 있겠니.
나에겐 너뿐이란다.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에게 묻지 말아라. 내 나이 네 나이 더한 것보다 네 나이 내 나이 곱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은 안 해도 더 많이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또 다른 사랑이 어디 있겠니? 나에겐 너뿐이란다. 또 다른 사랑이 어디 있겠니? 나에게 너뿐이란다. 너 하나만 사랑한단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노래 좋은데요, 이 노래.
예, 다음은 내 청춘아 보내드리겠습니다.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 사랑하면서
내 청춘아 가지 마라, 나를 두고 가지 마라. 바람 따라 불어 따라 흘러가는 세월을 그 누가 막을 수 있나.
꽃잎은 피고 지고 사랑도
피고 지고 인생이란 강물 같더라. 향기처럼 또 돌다가 사라지는 이슬이더냐. 내 청춘아 가지 마라. 사랑하며 살아보자.
사랑하며 살아보자.
내 청춘아 가지 마라. 나를 두고 가지 마라. 바람 따라 불어 따라 흘러가는 세월을 그 누가 막을 수 있나.
꽃잎은 피고 지고
사랑도
피고 지고
인생이란 강물 같더라. 사랑 찾아 행복 찾아 달려가는 인생 열차야. 내 청춘아 가지 마라. 사랑하며 살아보자. 사랑하며 살아보자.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제가 오늘 처음 들어보는데 노래를. 아, 정말 노래 잘하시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어디 포항에서 활동하고 계십니까?
예.
지금 현재?
뭐 다 아시겠지만 포항가요사랑봉사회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어느 쪽입니까? 포항가요사랑. 지금 사무실이 어디쯤 있습니까? 대구은행 쪽에 있습니까?
예, 해도 등해과 대건냉 지하에 있습니다.
예, 예. 대구은행 쪽에 거기 있습니까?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아, 네. 거기 계시고, 우리 혹시 본인 노래 있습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안 없습니까? 노래 하나 하셔도 되겠는데 충분히.
별 말씀.
아니요, 아니요. 노래 정말 잘하신다 이분이. 앞으로 노래 한 곡 받아서 한번 잘해보세요. 잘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여건이 되면 예, 감사합니다.
네. 비주얼 되고 오디오 되면 다 되는 겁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